자, 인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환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역시 부산이네요. 네. 어, 드디어 그 이천이십육 년, 어, 작년부터 시작을 했는데 이십오 년부터 어, 벌써 이렇게 또 일 년이 갔네요. 시작하고 나서 뭐 한 달 갔지만 예, 일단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어, 부산 그 이 장소에 좀 되게 오랜만에 온 것 같아요. 예전에도 콘서트를 했었는데 Fly to the Sky로도 했었고, 어, 오늘 그 작년, 어, 그렇죠. 어, 올해, 그, 아, 작년이죠. 이제 작년 올해 현역가왕 투 콘서트 할 때도 제가 부산에 온 이후로 지금 또, 어, 팔 개월 만에 이렇게 또 찾아뵙게 됐습니다. 어, 부산은 역시 날씨가 좋네요. 네. 서울 좀 추웠거든요. 그래서 뭔가 되게, 어, 대피해 오는 약간 이쪽으로 도망오는 그런 느낌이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예, 어, 오늘 그 <clears throat> 부산이, 어, 저번 주에 이제 대구였고요. 그 전에는 이제 창원이었는데 지금 계속 제가 경상도권을 지금 계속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헤매고 있네요. 네, 어, 날씨도 좋고요. 저는 사실 부산은, 어, 어, 물론 서울도 좋지만, 아, 어, 서울보다 더 좋은 것 같아요. 저는. 뭔가 이, 아니, 서울도 좋아요. 서울에 계신 분들, 지금 서울에서 여기까지 오신 분들, 저 자식이 서울에서 왔네 이럴 수도 있, 있는데 저 이게 제, 제 생각이에요. 뭔가 그, 저 바다가 있어요. 저 바다를 좋아해서, 어, 바다도 있고 뭔가 되게 상쾌하고 좀 날씨도 사실 조금 더 좋았던 거, 올 때 되게 흐렸어서 서울이 조금 뭐, 어, 그랬던 것 같은, 뭐 부산 뭐 아직도 뭐 살아있네. 웃기죠? 제가, 제가 이, 에, 사투리를 쓰니까. 예, 예. 아, 뭐, 어떻게 새해 첫날은 어떻게 보내셨어요? 잘 보내셨어요? 아, 네, 그렇습니다. 저는, 어, 새해 되자마자 그 송도에 행사가 있어갖고, 송도 가가지고 또 노래하고, 어, 지금 이렇게, 어, 며칠 있다가 또 이제 우리 팬분들도 만나러 또 부산에 이렇게 왔는데요. 어, 어떻게 떡국은 드셨나요? 예, 새해인데 이거 사실 떡국도 먹고 해야 되는데 이게 공연하느라고, 예, 이제 또 창원에 이어서 대구에서 이제 부산에서 오늘, 어, 오늘 이 시간을 좀 불태워야 되는 그런, 어, 어, 시간입니다. 예. 어, 그 창원하고 대구를 보셨던 분들도 계신가요? 아, 역시. 그러면 그, 어, 오늘 환희 콘서트를, 어, 처음 왔다. 어, 처음 오셨어요. 어, 처음 많이 오셨네요. 어, 잠깐 비춰주세요. 처음. 어, 야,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이 상당히 많네요. 네. 야, 어우, 되게 많이 남자분도 계시고, 어, 예, 예. 어우, 저쪽에 계시고, 예, 예. 어우, 많이 오셨네요. 예, 예, 안녕하세요. 예. 어, 우리 딱 보니까 그쪽 우리, 우리 누님들도 많으시고, 또 형님들도 계시고, 왕자님들, 뭐 공주님들 다 계시네요. 뭐 이쪽에도, 예. 예. 어, 안녕하십니까. 예. 그리고, 어, 여기 그럼 부산에 사시는 분들도 계시죠? 아, 역시 많으시네요. 서울에서 오신 분들도 계시고. 혹시 작년에 제가, 어, 어, 제주도에서 그 행사를 했었는데 거기서, 어, 꼭 갈게요 했는데 오신 분 안 계시죠? 어, 안 계시네요. 모든 게 거짓말이야. 네. 네. <clears throat> 그 공연 보신, 이제 처음으로 이렇게 보러 오신 분들은 어떻게 보면 에스엔에스나 이런 뭐 티비 쪽에 이 방송을 보고 이렇게 오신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쵸? 네. 아, 그 방송들과, 음, 어떻게 보면 유튜브, 뭐 에스엔에스에서 이제 올라온 그 제 노래를 들으시고, 어, 궁금하네 하고 이제 오신, 어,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 오늘 그, 어, 정말 이 라이브가 얼마나 대단한 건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이게 티비로 시청하시면은 사실 뭔가 그런 감동이 사실 바로 전달이 안 돼서요. 오늘 그 감동을 좀, 어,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오늘 그 우리 공주님들도 상당히 많이 오신 것 같은데, 네. 아, 아, 그 보신 분들은 오늘 그 계속 앞에서 보신 분들, 이 다른 지역에서 보신 분들 처음 보는 것처럼, 오늘 처음 보는 것처럼, 어, 많이, 어, 함성도 질러주시고 같이 노래도 해주시고, 알겠죠? 네, 어, 제가 그 이 단독 콘서트를 하면서 여태까지 set list하고는 상당히 많이 좀 틀립니다. 어, 이게 두 장르를 사실 이렇게 섞는데 사실 고민을 진짜 몇 달을 했던 것 같아요. set리 짜는 것도 그렇고. 그래서, 어, 지금까지 해본 결과 반응이, 어, 나쁘지만은 않은 것 같아서, 네, 너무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우리 누님 형님 분들도 계셔서 오늘 뭐 여러 가지 그 이제, 어, 트롯과 제가 하던 알앤비 발라드를 다 섞어서 절묘하게 섞어서 오늘 좀 두 가지 그 이 장르를 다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번 콘서트 타이틀이, 네네, 아, 감사합니다. To be continue라는 뜻이고요. 우리 또 우리 형님 누님들이 또 여기서 to가, to be continue의 to가 단순히 two가 아니라 이, 두 개, 두 개의 장르를 섞었다. 아시겠죠? 쉽죠? 예, 그렇습니다. 자, 이 두 가지의 웃긴가요? <laughs> 두 가지의 장르를 섞는 게 사실 쉽지 않습니다. 네. 아, 오늘 그 쉽지 않은 그 두 가지를 섞은 공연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그 공연할 때 물을 참 많이 먹습니다. 이제 물을 좀 먹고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잠시만요. 아, 네. 네, 뭐라고요? 음. 아, 자기야 사랑한다고요? <laughs> 그래, 자기야. 아, 여러분은 그 환희의 대표곡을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네. 남자답게요? 그거는 Fly to the Sky인데요? 네, 알겠습니다. 그렇죠. Fly to the Sky도 저고, 저도 환희가 이제 어쨌든 Fly to Sky로 데뷔를 했기 때문에, 어, 저도 고민을 상, 많이 해봤는데 지금 부를 곡들이 좀 제 색깔이 그래도 제일 많이 묻어져 있는 그런 어, 음악들인 것 같습니다. 어, 너무 말을 길게 한 것 같아요. 노래 좋아요? 노래, 어, 여기 남자분도 여기 되게 미남, 어, 너무 잘생기셨다. 계시는데, 저 노래 불러드려야 될 것 같아요. 예. 말을 너무 많이 해서. 자, 물 먹고 할게요. 음. 아, 네, 아직 시작인데. 예, 아, 감사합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어, 가만히 있어라는 곡과 투모로우라는 곡이었습니다. 네, 어, 참 되게 많은 그 저 해왔던 불러왔던 곡들이 참 많았었는데, 어, 투모로우 같은 경우에는 되게 오래, 되게 오래 전부터 불렀었던 노래고, 어, 가만히 있어는 어, 사실 제 노래는 거의 어, 어, 한 백 곡 중에 거의 백 곡이 다 슬픈 노래인데요. 가만히 있어는 사실 되게 그 가만히 있어. 내가 다 해줄게. 내가 모든 걸 다 해줄게. 넌 그냥 내 옆에 가만히만 있어. 라는 노래인데도 불구하고 다 슬픈 노래인 줄 아셔가지고, 그래서 제가 축가도 못 부르고 있습니다, 이 노래. 예. 어, 참 그런 어, 제 아이덴티티가 참 많이 묻어있는 그런 어, 두 곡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그 제가 작년에 이제 데뷔 이십육 주년이었습니다. 벌써. 아, 참 시간이 좀 많이 갔는데, 네. 어, 요즘에 그 지방에 공연도 많고 요즘에 콘서트를 하는데 좀, 어, 어, 조금 달라진 점이 있다면, 이게 제가 전에 다른 지역, 지역에서도 좀 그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는, 어, 물론 제 또래 혹은 저보다 어리신 분들도 어, 좋아해 주시고 너무 좋아요. 어, 근데 조금 틀려진 부분이, 어, 공연한다고? 갈게. 우리 고모가, 우리 이모부가, 어, 이런 게 상당히 많아졌어요. 예. 그래서, 어, 어떻게 보면은, 아, 내가 이제 <laughs> 나이가 좀 들었구나. 나이가 좀 들었구나라는 얘기, 생각도 좀 하면서, 아, 점점 점점 이제 연령층이 정말 두터워지면서 정말, 어, 어, 더 좋은 노래를 많이 해야 되겠다는 그런 다짐도 하고 또 뒤도 돌아보게 되고 그렇습니다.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어, 어, 아마 그 여러분들도 생각하실 텐데, 그, 어, 지금 이제 시간이 이렇게, 이렇게 저도 이십육 주년을 맞이하고 지났는데, 어, 어, 이것만큼은 나, 어, 안 변했으면 좋겠어. 막 이, 그런 거 계세요? 그런 거 있, 있지 않아요? 여자분들은 뭐, 어, 나 피부 지키고 싶어. 난 계속 이쁘고 싶어. 난 계속 공주이고 싶어. 이런 거 있잖아요. 그죠? 네. 아, 저도 그런 거 있어요. 아, 저는 사실 제 꿈은 정말 멋있게 늙는 게 제 꿈이고요. 예, 진짜 멋있게 늙고 싶고, 사실 뭐 제가 아이돌, 아이돌로 데뷔를 하진 않았지만, 어, 어렸을 때, 열아홉 살 때 데뷔를 해서, 음, 어, 그때로 돌아가고 싶어. 저는 그런 건 전혀 없어요. 근데 좀 되게 멋있게 늙고 싶고, 하지만 하나 지키고 싶은 건, 아, 내 목소리가 영원했으면 좋겠어 라는 그게 참 저의 다짐이에요. 예. 그래서, 어, 이런 겨울에 연말, 그리고 크리스마스, 새해, 사람들 엄청 놀자, 되게 놀기도 하고 약속도 많죠. 저 못 나가요. 네. 저는 이제 그 감기 걸릴까봐 사실 집에 이제 박혀가지고, 아, 진짜 밖에 내다보면서 참 부러워하고 그러긴 하는데, 그래도, 어, 제 목소리 지키는 게 저는 더 중요하기 때문에, 네. 아, 그렇습니다. 네. 아, 제가 그 데뷔했을 때만큼, 어, 지금 이제 불러드릴 노래들은, 어, 제가 데뷔했을 때보다도 어떻게 보면 좀 더 긴장을 하고 좀 더 진실성 있게 더 열심히 연습도 좀 더 많이 했었고 좀 그랬던 그 이 무대가 있었어요. 이게 불과 이제 일 년이 좀 넘었는데, 어, 어, 제가 그 재작년에 했던 방송에서 불렀었던 노래를 이제 불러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그 우리 형님 누님들의 시간입니다.
그래서 제가 작년 그 재작년에 그 이십사 년도, 이십오 년도, 이십사, 십일, 아, 예, 이십사 년도 뭐 거의 십일월, 십이월에 데뷔를 했었습니다. 어, 트로트 데뷔를 그때 이제 했습니다. 네. 아, 그때 했었던 곡을, 어, 좀 이제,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어, 절로 가서 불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아, <laughs> 네, 아, 감사합니다. 아, 이번 그 음악들은, 어, 트롯과, 트롯과 알앤비의 mix and match 무대였습니다. 네, 아, 우리 순이 잘 들어주셨죠? 네. 감사합니다. 음, 어, 이게 사실 이 두 음악이 사실, 아, 우리 순이가 트로트라는 장르지만 사실 알앤비하고 그렇게 틀리지 않거든요. 이런 분위기 자체가. 그래서 뭔가 mix match를 좀 해보고 싶었고요. 하지만 성공적으로 너무 많이 좋아해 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어, 저는 요즘에 이제, 어, 콘서트를 또 준비하면서 사실 준비하면서 또 많은 또 예전에 제가 불렀었던 곡, 뭐 다른 가수분들이 불렀었던 곡 이런 거 많이 이제 듣긴 하는데, 여러분들도 예전 노래 많이 들으세요? 어, 저도 뭐 어렸을 때 불렀었던 노래 혹은 그때 좋아했었던 그런 뭐 곡들 되게 많이 듣는데, 요즘에는 사실 요즘 음악도 좋지만 저는 예전에 나왔던 노래들이 너무 좋아서 그때 노래들을 좀 많이 듣고 있습니다. 어, 어, 야, 이게 뭐 너무 많아서 뭐 제가 지금 이제 불러드릴 곡들도 예전 곡인데, 어, 예전에, 어, 데뷔했을 때 뭐 그런 솔리드도 있고 그랬었잖아요. 솔리드도 있고 뭐 유영진도 있었고, 어, 그쵸. 저는 그 제가 에스엠이었기 때문에 뭐 에이치오티도 있었고 그때는 뭐 신화 에스에스 있었는데, <clears throat> 어, 뭐 아무튼 이 준비를 하면서 뭐 여러 가지 그런 그 이 노래들을 좀 많이 듣게 됐는데, 아, 요런 그 지금 이 순이와, 어, 슬로우라는 곡을 부르고 난 뒤 이제 약간 요 뒤에 갑자기 너무 발라드가 가버리면은 그 분위기가 조금 연결이 안 될 것 같아서 조금 비슷한 무드의 느낌의 그 음악들을 좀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자, 어, <clears throat> 뭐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뭐 어, 그런 시간일 것 같고, 어, 뭐 마이크 건네면은 뭐 되게 어색해 하시지 말고 이렇게 따라 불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얼른 편하게 앉으세요. 예. <clears throat> 앉으셔야 시작합니다. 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오늘 이런 부산에서 어, 여러분, 여러분들하고 이 밤을 계속 지속해서 같이 있고 싶지만 음, 어, 그러지 못하는 거에 대한 그런 아쉬움을 노래로 표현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